불안하지만
사랑스러운 것. 가까이 가르쳐주마.
걱정 마라. 아프다고 바닥으로 바닥으로 팔다리가 마음속이
내가 너와 함께한다.
그만해.
떨려와.
어지러워.
어지러워.
터질 것 같아.
한 번에 심장 소리가 더 이상은 들어줘.
받아보거라.
가지마. 떨어져. 바닥으로 긴장감이 가지마.
가까이서 보자꾸나.
차올라. 가지마. 바닥으로 해볼게.
가벼운 새거리 내 가족을 소개하마.
실수 없이 한 번에. 혼란해서 바닥으로.
내 말이 듣거라.
미안해.
손과 불안해.
발이 미안해.
떨려와.
이제 그만 끝내줘. 떨어져. 제발 시야가 흐릿해져.
가르쳐주마.
실수할까 두려워.
받아보렴.
더 이상은 아파.
더 세게.
들어줘.
터져.
받아보거라.
들어줘. 가지마. 가지마.
바닥으로.
가지마.
긴장감이 혼란해서
기대해라.
차올라.
반드시 복수해 줄 테니.
불안해. 더 이상은 바닥으로 제발 해볼게.
내 말이 듣거라.
터져.
더 이상은 실수할까 두려워.
한번 해볼게.
해볼게. 가지마.
가르쳐주마.
이제 그만. 아직 부족해.
끝내줘. 바닥으로 들어줘.
불안해.
받아보렴.
바닥으로 떨어져.
이러지 마.
마음속이
가벼운 처벌이다.
바닥으로.
소란스러워. 더 이상은 실수 없이
터질 것 같아.
내 말이 듣거라.
심장 소리가
그만해.
아파. 들어줘.
터져.
불안해.
할 수 있어.
받아보렴.
미안해. 할 수 있어.
시야가 흐릿해져.
떨어져. 팔다리가 떨려와.
받아보거라.
제발. 실수 없이 한 번에.
한번 해볼게.
미안해. 떨어져.
가르쳐주마.
불안해. 제대로 할 수 있겠지? 들어줘.
내 말이 듣거라.
혼란해서 실수할까 두려워.
이걸로 만족했어. 터져.
떨어져. 시야가 흐릿해져.
긴장감이
가까이서 보자꾸나.
미안해. 더 세게 들어줘.
가르쳐주마.
가지마.
이제 그만.
끝내줘. 가지마.
머리가 아프군.
실수 없이 바닥으로 한 번에
내 말이 듣거라.
내 모습
여기까지다.
들어줘. 해볼게.
터져.
제발 가지마.
터져.
해줘.
가르쳐주마.
떨어져. 시야가 흐릿해져.
아프다고.
불안해.
불안해.
목소리가 갈라져.
연습은 충분했을까?
제발. 미안. 이 이상은 안 되겠어.
받아보거라.
실수할까?
미안해.
할 수 있어.
두려워. 할 수 있어.
이제 그만.
바닥 끝내줘.
불안해.
제발 해볼게.
받아보렴.
터져.
불안해. 시야가 흐릿해져.
내 말이 듣거라.
힘내볼게. 더 이상은 미안해.
손과 발이
떨려와.
가르쳐주마.
싫어. 떨어져.
그만해. 터져.
더 이상은
터지면
기대해라.
시야가 흐릿해져.
곤란해.
반드시 복수해 줄 테니.
가지마.
그저 물이 좀 탁해졌을 뿐이야. 그래,
터져.
가지마.
밥 먹을 시간이구나.
이제 그만.
가지마. 끝내줘.
나의 딸과 그
힘내볼게. 아프다고.
엄마가 준비해.
동료들을 위하여.
바닥으로 떠나지 말아줘.
어지럽네.
바닥으로 더 세게 들어줘.
내가 지켜야 하는데.
불안해. 곤란해서 할 수 있어. 떨어져. 더 세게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내 마음도 아프단다.
더 이상은 제발 통해줘. 떨어져.
엄마랑 놀까?
미안해. 제발 마음속이 줘.
다신 안 놓쳐.
연습 떨어져.
내가 이런 놈들에게,
충분해서 더 이상은 이제 그만.
다가오지 마세요.
실수할 끝내줘. 미안. 두려워. 이 이상은 안 되겠어.
받으렴.
세게 말아줘. 떨어져. 노력할게. 들어줘. 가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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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
얼굴을 보여다오.
긴장감이 미안해. 들어줘.
엄마랑 놀까?
해볼게.
다가오지 마세요.
실수. 이걸로 만족했어.
내가 이런 놈들에게.
받으렴.
떨어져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팔다리가 내 모습 이상해.
네 걱정뿐이란다.
손과 터져. 발이 떨려와. 실수.
노력할게.
미안해.
다가오지 마세요.
두려워.
내 말 안 들리니?
아프다고. 제대로 들어줘. 할 수 있겠지.
떨어져.
불안해. 할 수 있어. 가지마.
어지러워.
할 수 있어. 가지마.
받으렴.
바닥으로 서지는 들어줘. 곤란해.
가지마.
더 불안해.
가지마.
제대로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얼굴을 보여다오.
이제 그만 끝내줘. 실수할까 한번 발이 해볼게.
엄마랑 놀까?
떨려와. 바닥으로
다가오지 마세요.
내 말 안 들리니?
바닥으로 해볼게.
미안해.
목소리가 갈라져.
미안.
이 이상은 안 되겠어.
받으렴.
바닥으로 터져.
그만해.
할 수 있어. 실수할 수 있어.
미안해.
미안해. 제발 터져.
두려워.
통해줘. 떨어져.
내 마음도 아프단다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제발.
다신 안 놓쳐.
어지러워. 팔다리가 그만 발이 아프다.
돌아갈래. 다가오지 마세요.
떠나지 마. 제발. 떨어져. 시야가 흐릿해져. 더 세게 터져.
받으렴.
떨어져.
어지러워.
제발
널 위해 준비했단다.
당신을 위한 진원곡.
가지마. 터져.
아파요.
더 세게 바닥으로.
네 걱정뿐이란다.
불안해. 힘내볼게. 실수.
받으렴.
팔다리가 시야가 흐릿해져.
다가오지 마세요.
긴장감이 떨어져. 아직 부족해.
어지러워. 그만 돌아갈래.
아프다고.
엄마랑 놀까?
들어줘.
가지마.
그만해.
내 마음도 아프단다.
떨어져. 아직 부족해.
가지마.
들어줘.
받으렴.
해볼게.
다가오지 마세요.
손과 실수할까?
두려워.
목소리가 갈라져. 한번 떨어져. 해볼게.
비웃지.
바닥 말아줘.
얼굴을 보여다오.
불안해. 이러지 마. 이제 그만. 미안해.
널 위해
끝내줘.
이 고통
제발 통해줘.
준비했단다.
너희도 느껴보아라!
아직 바닥으로.
다가오지 마세요.
다신 안 놓쳐.
불안해. 바닥으로. 미안.
어지러워.
미안해.
그만
걱정 마라.
긴장감이
돌아갈래.
내가 너와 함께한다.
차올라. 더 세게 떨어져.
얼굴을 보여다오.
해볼게. 더 이상은
엄마랑 놀까?
미안해. 시야가 흐릿해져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네 걱정뿐이란다.
혼란해서 바닥으로. 이제 그만. 한번 해볼게.
끝내줘. 가지마.
더 세게
다가오지 마세요.
얼굴을 보여다오.
충분했을까? 떨어져. 가지마. 손과 가지마.
엄마랑 놀까?
떨려와. 더 이상은 더
받으렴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미안해. 실수해서 할 수 있어.
두려워.
내 모습 바닥으로.
할 수 있어.
더 이상해. 더
어지러워.
널 위해
이상은 터져.
그만
제발
준비했단다.
돌아갈래.
통해줘.
저이교야.
터져.
내 말 안 들리니?
아직 부족해. 팔다리가 속이 떨려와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소란스러워. 실수해.
어지러워.
손과
다신 안 놓쳐.
그만 돌아갈래.
발이 떨려와. 아파.
다가오지 마세요.
힘내볼게. 한번 해볼게.
가지마.
이러지 마.
엄마랑 놀까?
긴장감이 더 세게 해볼게.
차올라. 제발.
받으렴.
미안.
이 이상은 안 되겠어.
가지마. 혼란에 서지는 떨어져.
어지러워.
곤란해.
그만 돌아갈래.
바닥으로. 제발 해볼게.
다가오지
더
내 마음도
마세요.
이상은 바닥으로.
아프단다.
팔다리가 제발 터져.
널 위해
이 고통
가지마.
준비했단다.
너희도 느껴보아라!
불안해.
가족들은 내가
연습은
다신 안 놓쳐.
지켜야 하는.
충분했을까? 그만해. 더 이상은 아프다고 할 수 있어.
떨어져. 떠나지 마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가지마. 손과 터져.
다가오지 마세요.
발이 서지는 떨려와.
엄마랑 놀까?
미안해.
곤란해.
떨어져.
들어줘. 더 이상은 미안해.
얼굴을 보여다오.
가지마.
다신 안 놓쳐.
팔다리가 바닥으로 시야가 흐릿해져. 이러지 마. 터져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네 걱정뿐이란다.
제발 통해줘. 터져.
다가오지
널 위해
긴장감이
마세요. 위한 진원곡.
준비했단다.
차올라. 떨어져. 들어줘. 터져.
당신의
내 말 안 들리니?
목소리가 갈라지지 마.
진짜 내가 이런 놈들에게.
이제 그만 부족해. 충분했을까?
실수했어.
엄마를 안아주겠니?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엄마 얼굴 장기다.
얌전히
목이
보지
약탈당해라!
터져라 노래할게.
마세요.
이번이 끝인 것처럼.
엄마가 좀 어지럽네.
다가오지 마세요.
연습은 바닥으로 충분했을까?
더 이상은 실수 차올라.
긴장감이 이걸로 떨어져.
내 마음도 아프단다.
만족했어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바닥으로 가지마.
팔다리가
떨려와. 떨어져.
엄마 얼굴 장기다.
얌전히
가지마.
보지 마세요.
약탈당해라!
엄마가 좀 어지럽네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들어 해볼게. 실수 이걸로 만족했어.
미안. 이 이상은 안 되겠어.
내 말 안 들리니?
그만해줘. 가지마. 바닥으로 더 세게 해볼게.
걱정 마라. 내가 너와 함께한다.
더 이상은
엄마 얼굴 장기다.
얌전히 약탈당해라!
보지 마세요.
엄마가 좀 다가오지 마세요.
터져. 바닥으로 부지런해. 더 이상은 떨어져.
부질없네.
들어줘. 터져.
불안해.
이제 목소리가 끝내줘.
그만.
잘라줘. 해볼 수 있겠지? 혼란했어.
얼굴을 보여다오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힘내볼게. 떨어져. 가지마.
내 말 안 들리니?
터져. 한번 해볼게. 떨려. 미안해. 떨어져. 아직 부족하지.
받으렴.
불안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잘 피하는 게 좋을걸?
엄마랑 놀까?
미안해. 불안하다.
명랑한 내 아이.
내가 이런 놈들에게.
엄마는 널 믿고 있단다.
기대받은 만큼은 해낸 걸까?